8월 26일 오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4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우리가 주 예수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무슨 명령으로 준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의 아내 대할 줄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이 일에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고 증언한 것과 같이 이 모든 일에 주께서 신원하여 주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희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니라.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너희가 온 마게도냐 모든 형제에 대하여 과연 이것을 행하도다. 형제들아 권하노니 더욱 그렇게 행하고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이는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또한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절에서 12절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두 단락으로 나누어 생각할 수 있습니다. 1절에서 8절은 거룩에 관한 권면이고요. 9절에서 12절은 형제 사랑에 관한 권면입니다. 먼저 1절에서 8절 거룩에 관한 권면을 살펴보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쓰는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가장 당부하고 싶은 권면이 하나 있었습니다. 간단히 당부만 하면 그 무게가 약해질까봐 1절과 2절에 강조한다는 의미로 몇 마디 말을 덧붙여서 권면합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끝으로 우리는 주 예수 안에서 여러분들에게 부탁하며 권면합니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지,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할지 배운 대로 행하십시오. 하나님의 뜻을 아실 텐데 그것을 행하십시오 라고 권면합니다. 무언가 의미심장하지요. 이렇게 중요하게 권면하는 내용이 3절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사도 바울이 강조하고 강조하는 권면은 거룩하게 행하라는 것입니다. 이 거룩이란 단어가 3절과 4절과 7절에 세 번이나 반복해서 기록되고 있습니다. 특히 7절에 바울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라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거룩이 무엇입니까? 성경 읽고 예배드리고 입에서 주여, 아멘, 할렐루야를 외치는 것이 거룩인가요? 이것도 거룩이지만 거룩의 일부분이죠. 거룩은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문자적으로는 무엇 무엇과 분리되는, 구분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지요. 즉 세상과 구별된 하나님의 성품을 거룩이라고 합니다. 이 거룩은 우리가 지난번에 묵상했던 레위기의 주제이기도 하고요. 모세 오경의 주제이기도 하며 성경의 가장 중요한 주제이기도 합니다. 바울은 4절에서 8절에 거룩한 삶이 무엇인지 알려주고 있는데 대부분 성과 관계된 권면입니다. 첫 번째로 4절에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의 아내를 대하는 것입니다. 이 권면은 당시 시대를 반영한 권면이죠. 이때는 밥을 태워도 이혼 사유가 되며 여자도 사람인가 하는 논문이 나오는 시대였고요. 인구 계수에 여자는 들어가지가 않았습니다. 아내의 역할은 자녀만 잘 키우고 집안만 잘 경영하면 되는 시대였습니다. 남편에게 사랑을 받는 것, 존중받는 것은 거의 없던 시대였지요. 뿐만 아니라 남자들은 아내가 아닌 집 밖에서 성관계를 맺는 것이 아무렇지도 않은 시대였습니다. 그러니 본문에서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아내를 대하는 1차적인 의미는 부부 외에 다른 사람과 성적 관계를 맺지 말라는 것이죠. 이 권면은 그 시대의 시대 정신을 거스리는 권면입니다. 또한 아내를 대할 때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대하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부부의 도를 지키라는 것입니다. 즉 돕는 배필로 여기라는 것이죠. 서로의 부족을 채우며 서로 진심으로 사랑하고 귀하게 여기라는 것입니다. 아내가 남편에게 종속되어 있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남편이 아내 위에 군림하는 것도 올바르지 않습니다. 돕는 배필로 서로 존중하며 서로의 부족을 채우며 전심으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거룩입니다. 두 번째로 3절과 5절에 있는 바와 같이 거룩은 음란을 버리는 것입니다. 성과 관계된 음란은 예나 지금이나 사탄의 가장 강력한 유혹이지요.
음란은 가면 갈수록 더욱 음란해질 것입니다. 더 선정적이고 더 음란해지고 더 강력한 성적 유혹이 넘쳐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은 이 선정성과 음란함의 문화를 제어할 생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선정적이어야 돈이 되지요. 그래서 적절한 선정성과 음란을 나쁘지 않다고 여기는 것이지요. 이 음란을 버리는 것, 음란을 따르지 않는 것이 거룩입니다. 세 번째로 6절에 있는 바와 같이 이 일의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고 합니다. 6절에 이 일의 분수를 넘어서 라고 기록하지요. 그러니 6절은 5절과 연결되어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이 일의 분수를 넘어 형제를 해하지 말라고 합니다. 이 구절은 좀 복잡하고 어려운 구절인데요. 의미를 생각해 보면 한 남자 성도가 아내와 딸 혹은 확대된 그리스도인 가정에서 속한 여인들과 결혼 밖의 성관계나 음란한 관계를 맺지 말라는 권면입니다. 3절에서 6절은 한 가지 주제로 연결되죠. 음란을 버리고 결혼 밖의 성관계를 버리고 성관계와 관계된 우상숭배를 하지 말며 자기 아내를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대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거룩입니다. 그렇다면 이 음란을 어떻게 이기고 살 수 있을까요? 바울은 두 가지를 말하는데요. 첫 번째는 6절에 보면 하나님이 신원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신원하다는 말은 잘못된 행동에 대한 적절한 형벌을 가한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 음란하게 살아가는 자는 하나님의 미래적 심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음란에 대한 적절한 형벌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음란을 버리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의 정체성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7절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부르심이 아니라 거룩하게 하심이니 라고 하셨습니다. 음란을 버리는 길은 우리가 예수님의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음을 믿고 살아갈 때 이 음란에 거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오늘은 끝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재림이라는 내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재림 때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신원하십니다. 주를 따르는 주의 백성은 생명으로, 그렇지 않는 자는 영원한 사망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을 살지만 오늘만 사는 존재가 아님을 기억합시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다가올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대하며 사는 것, 다시 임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사는 것, 이것이 이 시대의 음란을 이기는 근원적 힘이 됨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9절에서 12절은 형제 사랑에 관한 권면입니다. 9절에 바울은 형제 사랑에 관하여 특별히 쓸 것이 없다고 기록합니다. 그러면 형제 사랑의 권면을 끝내야 하는데요. 11절에 또 다른 형제 사랑의 방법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쓴 이유는 형제 사랑의 방법을 강조하기 위한 수사적 표현이지요. 데살로니가 교회에 한 가지 문제가 생겼습니다. 성도들 가운데 일을 하지 않는 이들이 생긴 것입니다. 일을 하지 않는 이유는 첫 번째로 재림에 대한 오해 때문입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 중에 몇 명은 주의 재림이 다가왔으니 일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의 잘못된 생각을 고쳐주기 위해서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전서 4장 13절에서 18절에 재림에 대해서 다시 설명하고 있는 것이지요. 두 번째는 헬라 문화 때문입니다. 헬라인들은 육체 노동을 경멸하는 태도를 가지고 있었고 그 문화가 교회 안에 들어왔다는 것이죠. 그래서 손으로 일하는 것을 부정적으로 여겼고 일하지 않는 성도가 생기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일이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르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11절에 권면하고 있습니다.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자기 일에 전념하고 자기 손으로 일하라 라고 합니다. 바울은 재림이 임박했을지라도 재림의 때까지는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성실하게 감당하라고 권면합니다. 성도 여러분, 자기 일에 전념하고 자기 손으로 열심히 일하는 것이 형제 사랑입니다. 존 스토트는 이렇게 말합니다. 궁핍한 사람들을 지원하는 것은 사랑의 표현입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들의 지원을 받을 필요가 없도록 우리 자신을 지원하는 것도 역시 사랑의 표현입니다. 자기 일에 전념하고 자기 손으로 일하는 것, 즉 성실하게 일하는 것이 형제 사랑입니다. 때로는 자신이 하는 일이 세상적으로 볼 때 세상을 좌지우지하는 큰 일이 아니기에 때로는 초라해 보이고 작아 보인다고 여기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자기에게 주어진 일에 전념하고 자기 손으로 일함으로 가족을 부양하고 성도에게 짐이 되지 않으며 성실하게 일한 것으로 헌금을 내고 그 헌금을 통해서 나눔을 실천했다면 여러분은 형제를 사랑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한 것입니다. 성도님들이 성실하게 일한 것이 형제 사랑이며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이루는 것임을 믿고 위로를 누리며 오늘 하루도 주의 은혜 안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고 소원합니다. 아멘.